이번에 제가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을 다녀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뒤에는 보시는 것처럼 국회의원이나 관료가 아니라 시가총액이 2천조가 넘는 AI 기업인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만난 트럼프 캠프 관계자와 의회 의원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우리 조선과 원전, 방산, 또 반도체 협력을 희망했습니다. 한미동맹은 외교를 넘어서 경제 안보 전반으로 확대돼야 되죠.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상호 윈윈하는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서는 트럼프 행정부 초기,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원전 반도체와 더불어서 트럼프 행정부가 전략적으로 가장 협력을 희망하는 분야가 조선입니다. 이 조선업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함정을 대한민국에서도 건조할 수 있도록 하는 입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우리 국회에서는 제가 첨단 조선을 국가전략기술로 지정하는 법안을 발의를 작년에 했는데 아직 통과를 못했습니다. 이번 정부는 조선 산업에 대해서는 어떤 지원책을 마련하고 계십니까? 또한 미국이 이제 안정적인 전력을 위해서 소형 모듈 원전 협력을 구상하는데요.
네.
미국의 설계나 우리의 시공 운영 능력이 합쳐지면 세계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원전에 대한 지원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제가 우리 기업들을 만나보니까 미국과의 소통 통로가 마땅치 않아 애태우고 있던데요. 대행님, 혹시 미국에 우리 정부 실무단을 파견할 계획은 없으신가요? G20 재무장관 회담도 대행님 직접 가보셔야 하는 건 아닌가요? 요즘 민주당이 말이죠. 부쩍 한미동맹 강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잘 봐요.
그래서 미국과 협력이 중요시되는 전략산업 예산을 받는데요.
한미동맹 강화.
트럼프 대통령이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제일 이야기하는 원전, 수듬 냉각기술, 빌 게이츠도 개발해서 주목받았습니다. 근데 이 혁신기술 R&D 예산이 90% 삭감이 되더라고요. 한미동맹 전략협력 산업이 삭감이 아니라 숙청 수준이던데 이렇게 잘라낸 25년도 예산이 4조입니다. 근데 이렇게 삭감해놓고 성장이라뇨. 이거 한참 커가는 아이 밥그릇 빼안아 놓고 무럭무럭 자라라 덕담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또 제비다리 부러뜨리고 박심으로 오라는 농울부 심보 아닌가 말이죠. 제가 만난 미국 측 인사 일부는 이재명 대표를 한미 관계의 리스크로 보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잘 들어요.
대행님, 미 의회 조사국의 계엄 탄핵 보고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이재명 대표를 부패, 선거법 위반, 대북 불법 송금 연루 혐의로 기소된 사람, 한미일 관계 강화를 수치스럽다고 비난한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치스럽다.
대행님께서는 저와 함께 일도 하셨는데요. 캠프 데이비드 회담을 포함해서 외교 성과가 미국에서 압도적인 호의적 평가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한미일 협력에 기여를 많이 하셨는데요. 그래서 여쭤봅니다. 한미일 협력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저희한테 굉장히 필요하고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치스럽다 했어, 저거는.
미 의회 의원들은 북한, 중국, 러시아와 거리를 두고 한일 관계를 개선한 것이 왜 탄핵 사유냐고 제게 되물었습니다. 또 미국 인사들은 특히 대북 송금 사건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미 연방정부 산하 VOA는 이재명 대권을 위한 송금 성격이 짙으며 미 대북 제재 위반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야,
미 국무부와 유엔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재 대상.
대행님, 쌍방울의 800만 달러 불법 대북 송금 사건을 아시죠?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 정상회담 방북에서 제외된 이재명 당시 지사가 단독 방북을 계획해서 쌍방울을 부추겨 북한에 800만 달러를 불법 송금 대납하게 한 혐의입니다. 종범격인 이화영 전 부지사, 김성태 전 회장 모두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행님, 북한에 현금을 보내면 안보리 결의 위반뿐 아니라 미국의 독자 제재 대상이 됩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 행위 자체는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미 동맹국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미국 입국이 금지되는 블랙리스트에 오를 중대 범죄 피의자로 간주되는 겁니다. 글로벌 빌런 때문에 대한민국이 글로벌 망신거리가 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만난 미국 측 인사들은 결국 이재명 대표가 대북 송금 우두머리냐고 물었습니다.
저거 봐.
전임 민주당 대통령은 미국 언론에 북한 김정은 수석 대변인 소리를 듣더니 지금 민주당 당대표는 미국 측으로부터 대북 송금 우두머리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겁니다. 대행님, 이래서야 미국이 이재명 대표를 동맹 파트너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한미동맹 강화에 대행님 큰 역할을 하셨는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미국 조야는 이재명 대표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범 이화영이 7년이면 주범 이재명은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주민소환제 내놨는데 제 생각으로는 법원 소환이 먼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대행님, 동맹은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조용히 안 해? 조용히 해.
그렇죠?
네.
진짜 동맹 강화 의지가 있다면 이렇게 양국 간 전략적 협력의 싹을 다 자를 수 있겠습니까? 동맹 강화에 최소한의 진정성을 보이려면 민주당이 먼저 사과하는 것이 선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입장이십니까? 대행님 한미관계 역할도 많이 하셨는데 그 역할에는 자신감을 가지셔도 됩니다. 역사에 남으니까 말이죠.
네, 최선을 다.
대행, 네. 공직생활을 하시면서요, 이번처럼 무지막지한 정부 예산 삭감, 일반 통과를 보신 적이 있나요?
일단은 그 감액 예산은 처음입니다.
동맹 강화가 거짓이 아니라면 저는 삭감한 예산 원상 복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무장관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국정협의회에서 같이 논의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정쟁 목표를 위해서 국가적 전략산업 씨를 말리고 이것 때문에 한미동맹 강화도 지장을 받습니다.
씨를 말.
정부 예산은 당당했잖아요. 한미동맹을 위해서 필요한 예산 아니었습니까?
조용히 해!
네, 필요한 예산입니다.
<laughs> 경고주래 이런 씨.
무엇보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대북 송금 사건의 우두머리라는 미국의 평가는 한미동맹의 리스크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존재 자체가 내우 외환을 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야.